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교과 해설 및 새벽기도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11월 29일 화요일 연옥에 있는 성도들이라는 소제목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교과 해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곳은 옅은 안개비가 내리며 또 하루의 시작을 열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생명의 빛 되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그 생명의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의 말씀 전도서 9장 10절, 에스겔 18장 20절로 22절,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전도서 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너의 손이 일을 당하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에스겔 18장 20절로 22절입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할 것이요 아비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하리니 의인의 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 행한 의로 인하여 살리라. 마지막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목회를 하다 보면 가장 많이 경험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임종입니다.
어제 아침에 저는 저희 교회 성도님 중 아직은 조금 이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세월 동안 암투병을 하시다가 회복 중에 계신 것으로 알았는데 갑자기 온몸에 전이가 되면서 응급실에 입원하셨다가 약 일주일여 만의 시간 만에 갑자기 돌아가신 한 성도님의 추모 예배와 화장식을 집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이 땅에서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은 그 사실 하나만으로 너무나 큰 슬픔을 우리에게 안겨다 줍니다. 그런데 그런 안타까움과 감당하기 어려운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이 바로 장례업자들이십니다. 제가 여태까지 만나 뵈온 대부분의 장의사들께서는 모두 표면적으로는 유족들의 힘든 시간을 잘 마무리하시도록 최선을 다하시며 정성껏 도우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을 접하면서 한 가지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는 그 어떤 비즈니스보다도 funeral home 비즈니스처럼 가족 대대로 물려가면서 하는 사업도 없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는데요. 유대인 속담에 눈물이 있는 곳에 돈이 모인다라고 하는 말이 정말 사실인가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이 세상의 사업체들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과거에 일어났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십니까? 시간은 지금으로부터 거슬러 16세기경으로 올라갑니다. 당시 천주교에서는 로마의 성당을 건설하기 위하여 교황청이 대량으로 면죄부라고 하고 그들의 요즘 용어로는 면벌부라고 하는 것을 판매하며 비리가 만연했습니다. 사제들은 무지한 서민들에게 죽은 가족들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의 형벌의 장소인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그들을 위해 돈을 내고 이 면죄부를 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교리에 따르면 죽은 자는 바로 천국이나 아니면 지옥에 간다고 했는데 이미 그렇게 운명이 정해져 버린 사람들을 협박하기에는 나름 근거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잠벌, 즉 이 세상에서 마저 해결하지 못한 채 죽으면서 갖고 죽는 죄, 잠벌의 해결을 위하여 제3의 장소를 만들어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루는 연옥이라고 하는 곳의 개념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의 교리에 따르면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 안에서 죽었기 때문에 영원한 구원을 보장받았으나 완전히 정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거룩함을 얻기 위해 일시적인 정화를 거치는 장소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제3의 장소 연옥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교리에 의하면 죽은 사람이 천국에 가려면 연옥에 가서 일정 기간 동안 단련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행하는 세례성사와 고해성사를 통해서 죄인들은 죄 용서를 받게 되지만 그 죄의 결과인 벌은 용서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부터의 용서를 위해서 죄인인 우리는 기도, 자선, 극기, 희생이나 더 나아가서 고행 같은 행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카톨릭 교회가 주장하는 이러한 그들의 교리가 그 자체만으로 너무나 많은 모순을 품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 그 자체만으로는 불완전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 스스로가 자선과 기도, 극기와 고행을 통해서 용서를 취득해야 한다는 개념은 완전히 비기독교적인 믿음입니다. 차라리 이는 도를 쌓아 해탈과 열반의 경지에 이른다는 도리어 불교에 더 가깝다고까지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용서가 이렇게 조건적이고 불완전하여 죄의 용서와 죄의 결과 심판으로부터의 용서를 분리해 가면서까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두렵고 무서운 분으로 가르치는 것은 성경을 명백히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교과 해설에 의하면 이 연옥에 대한 교리는 불타는 지옥에 대한 이교적 개념의 죽은 자를 위해 기도하는 이교적 관습을 결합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들은 연옥에 대한 교리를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시작하면서 읽었던 전도서 9장 10절에서는 죽은 자는 무덤에서 분명히 무의식적인 상태로 휴식을 취한다라고 했으며, 에스겔서 18장에서는 타락한 인간의 의는 다른 타락한 인간에게로 결코 옮겨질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서는 우리의 유일한 중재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시다고 말하며, 카톨릭 교회에서 말하는 성인이나 교황이나 사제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또한 죽음 이후에는 회개할 다른 기회가 없고 죽음 다음 장면은 생명의 부활 혹은 심판의 부활, 바로 심판의 때라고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연옥의 교리는 카톨릭에서도 1160년경부터 사용되기 시작한 새로운 개념이며 신조어로서 그 전에는 존재하지 않던 가르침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은 초기 그리스도 교회에서도 죽은 이를 위해 기도하면 그 영혼이 정화된다고 믿었던 관습들이 있다고 하면서 나름 그런 것들의 기원을 두지만, 엄연히 이것은 이교적인 관습에서 기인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Anglican Communion, Episcopal Church라고 부르는 성공회와 Lutheran Church라고 부르는 루터 교회에서도 이런 연옥에 대한 교리와 가르침이 비성서적이다라고 공식적으로 말하며 그 가르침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화이트 부인은 원고 51쪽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타락 이래로 사탄은 계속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하늘 아버지를 오해하게 하고 있다. 사탄은 영혼 불멸의 교리를 제시했다. 영원히 타오르는 지옥이라는 개념은 사탄의 작품이다. 연옥은 사탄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런 주장은 하나님의 품성을 위조해 하나님을 가혹하고 복수심이 많으며 독단적이고 용서를 베풀지 않는 분으로 오해하게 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온 세상이 바로 이 지옥과 연옥이라고 하는 사탄의 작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었습니다. 또 각시대 대쟁투 58쪽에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옥이라 불린 이단설. 그리하여 이교에서 꾸며낸 또 다른 이단설이 들어갈 길이 준비되었다. 로마는 그것을 연옥으로 명명하였으며 쉽사리 믿는 미신적인 많은 사람들을 두렵게 하기 위하여 그것을 사용하였다. 이 이단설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벌을 받을 정도까지 이르지 아니한 영혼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형벌을 받아야 할 곳, 그리고 거기서 모든 부정한 것이 씻겨졌을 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허용될 고통의 장소가 있다는 것이 긍정되었다. 이제 교과 해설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장례를 치른 성도님을 지난주 마지막으로 찾아뵈었을 때 안 그래도 작고 마르셨던 그분께서는 더 여위고 힘이 없어 보이셨습니다. 병실에 입장하려는데 간호사가 장갑을 끼고 가운을 입고 또 마스크도 두 겹을 써야만 면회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장갑을 끼고 가운을 입고 두 겹의 마스크를 끼고 나서 그 성도님 옆에 무릎을 꿇고 잠시 앉아 있었는데 그분께서는 그 힘든 가운데서도 도리어 저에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짐만 되어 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다라고 하면서 도리어 저에게 그런 미안함을 표현하셨습니다. 본인 걱정하기에도 너무나 힘드셨을 그 순간의 말입니다. 자신보다는 늘 평생을 남을 먼저 챙기며 사셨던 그 성도님은 저에게 너무 통증이 심해서 잠을 전혀 자지 못한다고, 그리고 물만 마셔도 모든 것을 바로 다 토해낸다라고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하니 기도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작고 연약한 육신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힘들었던 그 극심한 고통으로부터 이제 그분은 놓이셔서 우리 주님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깊은 잠에 들게 되셨습니다. 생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자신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품으셨던 그분을 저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멸의 몸으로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카톨릭 교회의 연옥에 대한 주장은 죽은 자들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를 기다리며 잠들어 있는 대신 죽어서도 죽지 못하고 연옥에서 누군가 그들을 구해낼 때까지 고통받고 있다라고 주장하며 가르치는데요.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죽어서도 쉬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되는데, 말 그대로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영원한 노예로 짓눌리게 되는 것인데, 이보다 더 큰 비극이 또 있을까요? 하나님의 품성을 왜곡시키고 오해하도록 끊임없이 활동하는 사탄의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진리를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진리의 빛 가운데 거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이 죄악 세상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자랑할 것은 수고의 눈물밖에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생전에 구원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다 하기 전 우리 마음속에 그 주신 영생을 확신하며 오늘 하루도 값지고 소중하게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